자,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그 미국 주식 실전방에 계시는 백산님의 매매일지를 여러분과 함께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이 백산님의 매매일지를 여러분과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이 왜 미국 주식 합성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주식 매매 포트폴리오에 왜 미국 주식 합성 매매가 꼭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백사님의 매매일지를 가지고 한 달 정도 진행된 매매일지입니다. 대략 오늘 6월 27일까지, 네, 오늘까지 진행됐죠. 네, 그리고 앞으로도 뭐 계속 매매는 계속 진행될 거고요. 백사님이 어제 기준으로 해서 그동안 한 달 정도, 네, 본인이 스스로 운영한 매매일지, 물론 저 매매일지를 매일 공유를 합니다. 매일 공유하고요. 그래서 이 매매일지 가지고 여러분이 왜 양매매윤 채널에 미국 주식 합성 매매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그리고 이 부분을 왜 자신의 그 주식 포트폴리오에 하나의 축으로 갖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자, 먼저 백사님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우리 미국 주식 실전방에 계신 분들 또는 양매매 실전방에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아이러니한 얘기인데 백사님이 주식의 초보예요. 본인 표현을 빌리면 이제 한 4개월 됐을 겁니다. 아마 2월 달인가 저 만났죠? 이제 4개월 된 초보라는 거를 감안하고 이야기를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주식 4개월 차 때 뭘 했던가를 한번, 네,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건 초짜 중에도 완전 생초보죠. 4개월 차 이거는 뭐 어디 가서 주식한다 얘기도 못할 때잖아요. 사실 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4개월 차 초보라 그러면 저는 뭐 단타매매 하신다 그러면, 네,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네, 그런 분이 단타매매 한다면 말도 안 되는 거고, 가서 3개월 동안 동영상 공부하세요라고 해야 될 뿐인데, 우리 백사님이 그런 주식 초보입니다. 초보. 근데 초보 같지 않죠. <laughs> 거의 초보 같지 않은 초보인데, 자, 어쨌든 이분이 저를 만나서 양매매 실전매매도 진행을 했고, 아울러 추가로 미국 주식 합성 매매도 지금 진행하고 계세요. 네, 직장인입니다. 네, 직장인이고요. 나이도 50대 중반 넘으셨고, 딱 양매매윤 채널에서 아, 이런 분이 우리 채널에서 많이 나와야 되고 이런 모습을 가지고 가는 것을 바랍니다 라고 하는 어떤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뭐 양매매윤 채널이 추구하는 미래 비전은 뭡니까? 우리 50대 중후반의 가장들이 인생의 새로운 도전, 네, 은퇴, 뭐 정년퇴직, 네, 뭐 맞죠? 명예퇴직, 뭐 당연히 이 나이 때쯤 되면 여러분 뭐 조금 빠른 분들도 계실 테고 조금 늦게 시작하는 어떤 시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반드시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두 번째 인생, 이해되시나요? 이 부분은 여러분도 공감하죠? 네, 두 번째 인생에 대한 준비를 우리 채널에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양매매윤 채널이 추구하는 그 방향입니다. 아울러서 거기에 단타 매매를 공부하는 방도 있고 양매매 실전방도 있고 미국 주식 실전방도 있고 이런 다양한 공부방들이 있는 거고요. 이런 공부방들이 궁극적으로 희망, 마지막으로 바라는 모습은 뭐다? 은퇴 후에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는 모습을 양매매윤 채널에서 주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게 우리들의 모토잖아요. 네. 그런 가운데 우리 백사님 <laughs> 4개월 차 주린이, 예, 미국 주식 합성 매매를, 네, 어떻게 한 달 동안 진행했는지 한번, 실제 요거는 그 우리 백사님이 만드신, 네, 이거 백사님이 만드신 엑셀 파일인데 이거 되게 잘 만드세요. 아주, 아주 잘 만들어요. 네. 지금 6월 1일부터 6월 한 달 동안 진행된 요 매매 결과입니다. 물론 앞으로도 계속 매매는 진행이 되고요. 현재 백사님은 2억 1천만 원 정도 시드를 요 미국 주식 합성 매매 사용하고 계세요. 이거를 처음부터 2억 1천만 원이 다 투입된 게 아니고, 자, 여기 보시면 1차로 5천만 원 투입이 됐죠. 한 번. 그리고 여기 또 5천만 원이 또 투자가 됐어요. 두 번. 그 다음에 여기 세 번, 여기 네 번 해가지고 이렇게 분할로 네, 투자금이 투입이 됐어요. 2억 1천만 원이 투자가 됐고, 그리고 어제, 그러니까 어제 종가 기준이죠. 어제 종가 기준으로 보면, 네, 누적 수익이 여기 나오죠. 대략 한 현재 요 본인 자산 시드 대비로 하면 대략 한 월 기준으로 해서 대략 한 500만 원, 5% 좀 넘는, 네, 수익을 냈어요. 네, 수익을 냈고 대략 한 1,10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죠. 환차 그 뭐 환율까지 염두에 두고 이게 최종 결과예요. 네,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꾸준히 뭐 당연히 지금 이 시간도 주간장에서 매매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오늘도 뭐 야간에 또, 네, 그 합성 매매를 진행하겠죠. 이 진행한 그 내용을 쭉 보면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꾸준히 매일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사실 단타 매매 연속이거든요. 합성 매매라는 게 다른 거 없습니다. 그 미국 주식 단타 매매 연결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 단타 매매예요. 이것도 하나의 단타 매매입니다. 이거 막 그 스윙 매매 이런 거 아니에요.
단타 매매입니다. 단타 매매. 매일매일 이렇게 매매가 단타, 이거 단타 매매, 이 단타 매매를 진행하는 방법이 방향성에 의한 단타 매매가 아니라 변동성에 의한 단타 매매라고 하는 것이 큰 차이예요. 이거를 이해하는데 어떻게 보면 아마 여러분들이 그 고개를 갸웃할 수 있어요. 이? 방향성에 의한 단타 매매가 있고 변동성에 의한 단타 매매가 있다고? 네, 그거는 뭐 나중에 그 미국 주식 합성 매매 동영상 보시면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으세요. 즉 양매매윤이 얘기하는 변동, 이거 전부 단타 매매의 수익들입니다. 이거 여기 지금 요렇게 rebalancing도 하고, 이 rebalancing이라는 건 아시죠? 다시 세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한 달 동안 운영이 돼서 이후에 어떻든 결론적으로 한 달에 5% 이상 수익을 내서 4개월차 초보가 <laughs> 주식 매매 4개월차 초보가 2억이라고 하는 큰 시드를 운영해서 꾸준하게 한 달 동안 대략 5% 수익 냈다. 이 정도면, 그러니까 제가 바라는 양매매윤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와가지고 단타 매매를 배우고 아울러서 나아가서 양매매 실전 매매와 미국 주식 합성 매매를 배웠을 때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마지막 end state, 최종 상태는 월 평균 1억 이상의 시드를 운영해서 3%에서 5%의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는 거다. 이게 제 목표입니다. 1억 이상의 수익을, 1억 이상의 시드를 운영해서 3%에서 5%의 수익. 이건 얼마예요? 현금으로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300에서 500만 원이잖아요. 여러분들 한 달에 주식을 해가지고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은 있으세요? 한 달에 꾸준히, 어쩌다 한 번이 아니에요. 꾸준히 300에서 500을 버는 이 경험, 이것이 양매매윤 채널에서 추구하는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거를 4개월차 주린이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4개월차 주린이가. 우리 백사님 4개월차 주린이입니다. 근데 잘하시죠? 네. 근데 이게 뭐다? 합성매매, 변동성을 이용한 단타매매의 연속입니다. 오늘 밤에도 매매가 이루어질 거고요. 매일매일, 뭐 지금 주간장도 미국장이 진행되고 있죠? 이렇게 매매가 돼서 최종으로 한 달 동안 수익 운영을 해봤더니 이만큼의 수익이 생기더라. 근데 여기에 이 매매에 진행되는 모든 프로세스는 여러분에게 그대로 제공이 됩니다. 여러분 미국 주식 합성 매매방에 오면 여러분들 뭐 그냥 본인이 임의로 매매할 것 같아요. 전혀 아니에요. 여기에 관련된 프로세스가 제가 앞에 동영상에서도 이미 한번 공개를 해드렸죠. 그대로 운영해서 이렇게 한 달에 이 정도, 아니 이 정도 수익이면은 만족하지 않나요? 저는 만족할 것 같은데 충분히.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마감 라이브 시간 겸해서 우리 그 이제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돼가요. 네, 미국 주식 합성 매매 방이 운영된 지 이제 한 달이 되어 가는데 그 한 달 과정을 통해서 그 양매매 실전 매매방과 미국 주식 합성 매매방에 같이 참여하고 계신 우리 백사님의 이 매매 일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본인의 그 주식 포트폴리오에, 노후를 준비하는 주식 포트폴리오에 미국 주식 합성 매매는 반드시 하나의 축으로 준비가 되어야 된다. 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백사님 한 달 동안 네, 고생하셨고요. 물론 앞으로도 뭐 매매는 꾸준히 매일매일 꾸준히 이루어질 거고 또 다음 달에도 또 이만큼의 수익을 만들어 낼 것을 기대합니다. 기대하고요. 다시 한번 우리 백사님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우리 미국 주식 실전방에 계신 모든 가족분들의 네, 건투를 빕니다. 네, 이렇게 해서 미국 주식 실전방 최근에 운영되면서 많은 분들 지금 참여하고 계신데, 네, 그 중에 그 어떤 모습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백사님 고생하셨습니다.